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험담은 우리 사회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부정적인 행동 중 하나이지만 많은 명언들이 험담의 위험성을 강조하고 그에 대한 경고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험담을 하면 안 된다는 명언 열 가지를 알아보고 그에 대한 상세한 설명과 의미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남을 험담하는 것은 마치 독을 마시는 것과 같다. 이 명언은 험담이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관계를 파괴할 수 있다는 의미를 강조합니다. 험담은 마치 독을 마시는 것과 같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비유입니다. 험담을 통해 상대방을 평가하거나 비난하는 대신 존중과 배려의 마음을 가지고 대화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이. 험담은 두 번 피하라. 너 자신과 상대방을 모두 상처 입히기 때문이다. 이 명언은 험담이 자신과 상대방에게 모두 상처를 줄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험담은 상대방을 비하하거나 비판하는 행위로 상대방은 상처를 받고 자존감이 훼손될 수 있습니다. 동시에 자신 역시 험담을 하면 인간관계에서 신뢰와 존중을 잃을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자신에게도 상처를 입힐 수 있다는 점을 알려줍니다. 삼. 사람을 평가하는 최고의 방법은 그들이 누구와 함께 있는지를 알아보는 것이다. 이 명언은 험담을 피해야 하는 이유를 강조합니다. 험담은 사람을 비난하거나 평가하는 행위인데 이는 사람들의 관계와 소속을 알아볼 때 중요한 요소입니다. 험담을 통해 남을 비판하고 평가하는 것보다는 사람들이 서로를 어떤 관계와 연결로 가지고 있는지를 알아보고 이해하는 것이 더 의미 있는 평가 방법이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사. 험담은 가난한 사람들의 대화, 평범한 사람들의 이야기, 우리 사회의 약자들의 웃음소리이다. 이 명언은 험담을 하게 되는 이유와 효과에 대해 경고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이나 평범한 사람들이 험담을 주로 나누는 것은 소셜 승리에 의한 어떤 위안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험담은 우리 사회에서 약자들을 상처 입히고 어떤 계층이나 개인을 비난하고 차별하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오. 험담은 소심한 사람들의 즐거움이다. 이 명언은 험담을 하는 사람들을 소심하고 겁 많은 사람들로 비유하며 험담을 즐거움으로 여기는 태도에 대해 비판합니다. 험담은 자신을 부각시키거나 어떤 쾌감을 얻는 수단으로 사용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소심한 사람들이 자신의 불안이나 불만을 남에게 투영하는 행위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육. 험담은 지성이 없을 때 하는 말이다. 이 명언은 험담을 하게 되는 이유와 그에 따른 결과에 대해 직설적으로 언급합니다.
험담은 사람들이 지적으로 가난하거나 비약한 상태에서 일어나는 일이라고 설명하며 지성이 부족한 사람들이 자신의 한계를 숨기기 위해 다른 사람들을 험담하는 경향이 있다는 점을 지적합니다. 칠. 자신을 충족시키기 위해 다른 사람을 낮추려는 행위는 진정한 자신감의 부족을 보여준다. 이 명언은 험담을 하는 사람들의 동기와 태도를 비판합니다. 자신을 충족시키기 위해 다른 사람을 비하하거나 평가하는 행위는 실제로는 자신감의 부족을 보여주는 것이며, 자신을 어필하거나 자신의 위상을 높이기 위해 타인을 험담하는 행위는 오히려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팔. 말은 당신을 바보로 만들 수도 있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그대로인 사람이다. 이 명언은 험담을 하지 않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험담을 하게 되면 자신을 바보로 비추거나 부정적으로 표현하는 것이지만 반대로 아무런 말도 하지 않는다면 자신의 개성이나 의견을 표출하지 않고 소외감을 느끼게 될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구. 험담은 사회에서의 가장 작은 인간들이 하는 일이다. 이 명언은 험담을 하는 행위를 소소한 인간들의 일이라고 비판합니다. 사회에서 가장 작은 인간들이란 타인을 비하하거나 평가하는데 서로 간의 대화를 활용하는 대신 험담을 통해 자신의 양심을 편리하게 무시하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십. 남을 향한 비판보다 자기 개선에 집중하라. 그래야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다. 이 명언은 험담 대신 자기 개선에 집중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자신이나 타인을 평가하고 험담하는 것보다는 자신의 부족한 점을 개선하고 성장하는 데 노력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비판적인 마음가짐 대신 긍정적인 변화를 추구함으로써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길을 찾을 수 있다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은 험담에 대한 명언과 그 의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험담은 우리의 인간관계와 소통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행동이지만 명언들은 그 위험성을 강조하고 험담을 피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험담은 상대방에게 상처를 줄 뿐만 아니라 자신에게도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대신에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대화와 의사소통을 통해 건강하고 풍요로운 인간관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험담에 대한 명언들과 그 의미를 이해하셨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